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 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는 사건입니다. 모든 상황이 아주 아이러니한 모습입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못 박혀 죽으신 사건을 두고 서로 슬픔을 나누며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걷고 계신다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한 번쯤은 궁금해 하셨을 것입니다. 왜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달랐을까? 짧은 시간이 아닌 삼 년을 함께 먹고 마시고 생활했는데 어째서 그들은 함께 있는, 함께 걷고 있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 그리고 더 이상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왜 자신을 제자들에게 밝히지 않았을까? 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이러한 상황에서 함께 걷고 계시고 성경은 그것을 기록하고 있을까? 많은 궁금증이 있고 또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던져볼 수 있는 궁금증과 질문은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에 대한 성경의 기록입니다. 십육 절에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두 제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이유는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간혹 이 구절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렸다고 쉽게 풀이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본문은 무엇 때문에 그들의 눈이 가려졌는지 밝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직감을 너무 믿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렸다고 풀이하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 나름대로 그 이유를 신앙적으로 풀어보려고 애를 씁니다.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 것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한 제자들을 책망하시는 차원에서 눈을 가리셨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깜짝 놀라게 하시려고 제자들의 눈을 가리신 뒤 그들의 눈을 띄우신 것일까요? 지금 세상 인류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부활의 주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시는 이 사건을 그런 식으로 가볍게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걸으면서 가리어졌던 눈이 밝아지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 분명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눈을 띄우시기 위해서, 가리워지어 있는 눈을 띄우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을 찾으셨고 그들과 함께 걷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었지만 죄와 사망과 흑암 속에서 부활하여 그들을 완전히 구원하셨다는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알려주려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지금 그들과 함께 걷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음으로 궁금해하며 던질 수 있는 질문은 무엇이 그들의 눈을 가렸으며 왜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무엇을 보는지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보다는 영적 의미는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이십일 절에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눈이 없어서 보지 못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귀가 없어서 듣지 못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육안, 육의 귀가 없어서가 아니라 영적으로 어리석고 지각이 없다는 뜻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설명하셨습니다. 이십칠 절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의 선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슬퍼하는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된 모든 내용이 바로 예수님 자신에 대한 것이라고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제법 오랜 시간에 걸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에 대해서도 지금 이 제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지금 제자들과 마주보고 눈과 눈을 마주치고 직접 말씀을 주고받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예수님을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귀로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잘 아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그들을 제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섞여 있어도 턱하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자들입니다. 산거가 아무리 멀어도 걷는 모습만 보아도 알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께서 함께 걷고 계시는데도 제자들이 슬퍼하고 두려워하는 그 이유에 답을 주고 계시는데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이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귀로 들어도 그들의 영적인 귀는 닫혀 있었고 서로 대면하여 보고 있으면서도 그들의 영안의 눈은, 영안은 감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부합니다. 오랫동안 수년 동안 평생을 예수 믿으며 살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어느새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적어도 부산 개금교회 정도 되면 십 년 정도는 명함도 내놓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자들입니다. 매주일마다 말씀을 들어왔고 오늘 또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부산 개금교회가 없으면 내 인생의 이야기도 없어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 두 제자들처럼 말씀 앞에서 우리의 눈과 귀가 닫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살이에서는 잘 보입니다. 잘 들립니다. 그런데 교회가 무엇인지, 신앙이 무엇인지, 믿음이 무엇인지, 직분이 무엇인지, 신앙생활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많은 교회들이 울음을 겪고 있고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논쟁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에 대해 매우 슬퍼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피해가 오늘 우리에게 미칠까 싶어서 우리는 엠마오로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거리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끝도 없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같은 상황은 아닐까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함께 걸으시는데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도 알아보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질문입니다. 엠마오로 도망가는 제자들 곁에서 예수님께서 함께 걸으셨고 말씀하셨고 가르치시고 하시는데도 못 알아보고 못 들었던 것처럼 오늘 코로나십구 때문에 겁을 내고 도망을 가고 하는 우리들 곁에 예수님은 계시는데, 우리 말은 많이 하는데 예수님은 안 보이고 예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물려받은 자들입니다. 구원 얻은 자들이요 하늘나라의 백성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항상 먼저 주님이 계신, 함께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항상 먼저 함께 계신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앞에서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무엇라고 하실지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귀가 열려야 하고 내 곁에 계신 그 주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예배의 주인공이 우리 자신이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예배를 받으려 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늘까지 우리는 그런 예배를 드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예배가 진짜 예배라고 주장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예배에 대해서만 우리는 연구했습니다. 아주 민감했습니다. 성도들은 고사하고 불신자들에게까지 감동을 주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주장했고 그것이 살아있는 예배라고 오늘까지 목소리를 높였고 교회의 문지방을 낮추었고 열린 예배를 드린다고 문을 열어 제쳤습니다. 예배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는 민감하지 않았고 전혀 의식하지 않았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감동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좋아해야 되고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예배를 드리려고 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는 예배를 드려야 되지, 하나님께서 좋아하실지 하나님께서 감동받으실지는 관심조차도 없었습니다. 예배의 주인공은 당연히 우리들입니다. 오늘까지 우리는 그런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그런 연구를 하고 그런 주장을 하면 아주 똑똑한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이 풍성한 것처럼 우리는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십구라는 위기 앞에서 우리는 별 고민 없이 집에서 영상 예배를 드려도 된다고 생각해버렸습니다. 왜요? 예배의 주인공이 우리들이었기에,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입장과 우리의 안전이 더 중요하기에 당연한 결론입니다. 너무 쉽게 예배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신앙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백 년, 고작 백 년, 어쩌면 육이오 때는 아직 백 년도 되지 않았는데 우리 바로 우리 부모들이 갖고 있는 신앙, 그 신앙 다 잊어버렸습니다. 신대원 교수들도 목사들도 장로들도 성도들도 예배를 놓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 보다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우리가 당할 불이익과 아픔과 손해와 위험에 먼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오늘 이 부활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 이 예배에 참여한 성도들에게 우리 각자에게 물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당하실 불이익과 하나님께서 당하시는 아픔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까? 전부 우리의 불이익이었잖아요. 우리의 안위였잖아요. 비굴한 변명 같지만 저는 이 사태가 시작될 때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 명시된 예배는 주일 예배니 주일 예배에 대해서는 가타부타 언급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회원 장로님들도 저희의 목회의 방침에 따라 순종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가 든든하게 아무 시험이 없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제가 너무 고마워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배라는 문제 때문에 교회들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 드린다 안 드린다 광고조차도 안 했습니다. 평상시 해오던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회원 장로님들이 묵묵하게 기도하면서 잘 순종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너무 평온합니다. 저는 오히려 더 은혜스럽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는 성경에 명시된 것이기 때문에 가타부타 언급하지 않고 교회의 전통을 따라 생겨난 기도회나 국가 시책과 성도의 안전을 생각해서 다른 모임들은 잠정적으로 중단하겠다고 했습니다. 어찌되었든 우리가 주인공이 되어버리니 우리의 편리와 우리의 안전이 더 중요해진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예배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다른 교회 어떤 중직자들은 코로나십구가 끝나도 영상예배를 드리자는 주장을 합니다.
우리가 예배의 주인공이다 보니 우리의 편리를 따라 아무런 고민이나 죄책감 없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전혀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주장을 합니다. 영상교회를 개척하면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앞을 잘 내다보잖아요. 그죠? 혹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영상교회를 한번 개척해 보십시오. 아주 부흥할 것 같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지각이 없고 어리석은 자들과 무엇이 다릅니까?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예배는 영적인 잔치이고 하나님을 영적으로 보고 듣는 곳입니다. 두 제자는 왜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고 있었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셨기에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였으니 그들도 두려워 문들을 잠그고 숨어 있다가 이제는 엠마오로 가고 있던 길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얼마나 겁이 났으면 문이 있는 대로 문들을 걸어 잠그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문들을 닫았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눈과 귀를 닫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주셨을 때에 비로소 그들의 눈은 밝아졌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십일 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어떻습니까? 지금 나는 어디에 눈이 밝은가? 내 눈은 어디에 눈이 밝습니까? 남의 실수와 부족을 잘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들이 잘못하는 것을 찾아내는 것이 아주 큰 능력인 것처럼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의 허점을 찾아내려고 교회의 잘못된 것을 찾아내려고 거기에서 눈이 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눈은 무엇에 밝습니까? 내 눈은 무엇을 잘 봅니까? 내 눈에는 무엇이 잘 보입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잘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보는 눈이 밝아야 합니다. 성도는 교회를 보는 눈이, 사명과 봉사를 보는 눈이 밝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를 보는 눈은 어둡고 세상 만사를 보는 눈만 밝다면 부끄러운 것 아닙니까? 성도라고 하면서 교회와 신앙과 믿음을 보는 눈은 어둡고 자신의 형편과 처지와 상황을 보는 눈만 밝다면 부끄러운 것 아닙니까? 말씀이 선포될 때에 영의 귀가 밝아서 말씀이 들려 아멘하고 영안이 열려 예배와 교회와 성도와 봉사와 헌신이 눈에 더 보이는 것은 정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지 않으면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본 순간에 곧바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삼십오 절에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오늘 한국교회 많은 성도들이, 세계교회 많은 성도들이 예배에 대한 깊은 고민 없이 상황을 당연한 듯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두려워서 문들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숨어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교회를 떠나 세상으로 도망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로라는 작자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국가의 반역이라고 방송에서 떳떳하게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빨리 영안을 뜨고 하나님을 보며 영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는 참된 예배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엠마오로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떠나 엠마오로 도망갈 때는 예수님께서 곁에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함께 걸으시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는 순간에 엠마오로 도망가던 그들의 발걸음은 즉각적으로 돌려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그곳에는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수님의 부활의 이야기들로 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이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에 그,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로 꽃을 피우는 그곳에 엠마오로 도망가던 그들도 이제 돌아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더하게 됩니다. 교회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교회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들을 만나는 곳입니다. 예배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로 꽃을 피우는 시간입니다. 함께 모인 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들로 꽃이 만발하게 될 때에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십니다. 두려움에 가득 찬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평강을 선언하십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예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요 예수님으로부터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극명하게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두 제자는 곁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걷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데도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걷고 계셨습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지만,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를, 그들을 알아보셨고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두 제자는 두려워 도망가고 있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걷고 계셨으니 그보다 안전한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가 안전합니까? 사회적 거리를 두면 안전합니까? 집에 숨어 있으면 안전합니까? 도대체 세계의 어느 나라가 제일 안전합니까? 제가 삼월 초에 각 나라들이 우리 한국을 봉쇄할 때에 전부 국민들이 열을 받아서 난리가 뜰 때 제가 그런 글을 적었습니다. 얼마 가지 않으면 한국이 가장 청정지역이 될 것이다.
그리고는 한국을 향해서 오라고 손짓할 것이다. 어디가 안전합니까? 지금 제자들은 겁이 나서 도망을 가고 있었습니다. 도망가는 이유가 바로 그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옆에 계셨습니다. 지금 그들이 겁이 나 도망을 가는 모든 문제의 답이 지금 그들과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문제만 보았는데 그 곁에 누가 있었습니까? 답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은, 한국교회 성도들은 문제만 봅니다. 곁에 답이 계시는데도 답을 못 보고 문제만 보고 있는 거예요. 문제의 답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디로 도망을 가야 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어디로 가면 안전하겠습니까? 꼭 코로나십구라는 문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길 전체를 놓고 진정한 답은 어디에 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과 함께 걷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십니다. 우리가 많은 문제, 만난 모든 문제의 답이 지금 우리와 함께 우리 곁에서 걷고 계십니다. 내가 만난 모든 문제의 답이 바로 지금 내 곁에 함께 계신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변함없이 나를 알아보시고 우리를 알아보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치 어긋나는 자식들한테 니는 언제 사람 될래? 그렇게 말귀가 어둡노? 내 말을 못 알아듣노? 어째 니는 말하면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노? 어쩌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내 곁에서 이놈아 어째 그래 내 말을 못 알아듣노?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평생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지만 친구 따라 장에 왔을 뿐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을 수 있습니다. 비록 내 곁에 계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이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은 바로 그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지금도 변함없이 나와 함께 걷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이들은 내 곁에 예수님이 계신 걸 알 수도 있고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못 알아듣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하나만으로도 여전히 내 곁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을 입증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 곁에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처럼 눈이 열려 예수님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가 열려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겁이 나서 문들을 걸어 잠그고 계십니까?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도망가고 계십니까? 어떤 염려와 어떤 아픔 가운데 계십니까? 어떤 괴로움과 어떤 고통과 어떤 슬픔 가운데 지금 문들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하며 숨어 있습니까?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 혹은 전체적으로 이천이십 년 부활절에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마 오늘 마스크를 쓰고 예배드리는 이 부활절 어쩌면 우리 인생에 절대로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동시에 오늘 부활의 메시지에서 강조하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내 곁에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되시기까지 하시면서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같이 미련한 부모들도 자식들이 말귀를 못 알아들을 때에 머리를 쥐어박으면서 답답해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이놈아 이것도 못 알아듣나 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파합니까? 우리가 힘들어합니까? 우리가 괴로워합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훨씬 더 아파하시고 훨씬 더 괴로워하시고 훨씬 더 힘들어하시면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되시기까지 하면서 내 곁에 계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문제와 아픔과 고통과 염려와 두려움과 슬픔을 안고 고달픈 인생길을 가는 우리 곁에 그 모든 문제의 답이 되신 예수님께서 함께 걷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 속에 던져졌을 때에 풀무불 속에서도 그들과 함께 걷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오늘 부활절을 지키는 우리들에게 오셔서 지금 코로나라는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 풀무불 속에서도 이 고달픈 인생길이라는 풀무불 속에서도 여전히 변함없이 사랑하는 친구들과 사랑하는 이들은 다 버리고 도망갈지라도 언제까지나 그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이 풀무불 속에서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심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